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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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입니다. 성남시에서는요, 자동차세를 대상으로 부과 고지를 했다고 합니다. 성남시는 올해 1기분 자동차세를 321억 4,100만 원을 대상자에게 부과 고지했습니다. 납부 기간은 오는 6월 15일부터 7월 2일까지입니다. 이번 자동차세 부과액은 지난해보다 18억 5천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이번 납부 대상은 6월 1일 현재 자동차 등록원 부상 소유자이며 연납 차량과 국가유공자, 장애인 등 비과세 감면 대상 차량은 제외했습니다. 고지서를 받은 차량 소유자는 기한 내 자동차세를 내야 합니다. 납부 방법은 금융기관 현금 자동입출기, 지방세, 인터넷 납부 시스템 등 위택스, 인터넷 지로 고지서를 기재된 가상계좌로 스마트 고지서 앱 등 다양합니다. 기한 내 자동차세를 내지 않으며 처음 한 달은 3%의 가산금이 세액이 30만 원 이상이면 두 번째 달부터는 매월 1.2%씩 60개월 동안 총 75%의 가산금이 추가 부과됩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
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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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